마틴 셀리그만과 스티브 마이어는 24마리의 개를 3개의 집단으로 나누고 각각 다른 환경에서 전기 충격을 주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A 집단에서는 전기 충격이 가해지는 상황에서 자신의 신체를 이용해 조작기를 누르면 전기 충격이 멈추게 하였습니다. B 집단의 경우 A 집단과는 달리 조작기를 눌러도 전기 충격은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환경이었습니다. B 집단의 경우 전기 충격 자체를 회피할 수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A 집단이나 B 집단의 경우 전기 충격 시간과 시행 횟수는 동일하였으며 A 집단의 개가 전기 충격을 피하고자 조작기를 누르면 B 집단의 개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전기 충격이 꺼지도록 하였습니다. 다른 점은 A 집단과 B 집단의 개들이 전기 충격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역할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C 집단은 아무런 전기 충격을 주지 않는 비조작 집단으로 그들을 가둬둔 공간 안에 아무런 전기 충격도 주지 않은 채 일정 시간 경과 후 풀어줬습니다. 이는 전기 충격에 대한 어떠한 선행학습이나 경험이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실험 후 24시간이 경과한 시점에 이들 세 개 집단을 각기 다른 공간에 격리시켜 놓고 다시 전기 충격을 주었습니다. 이때 매우 흥미로운 결과가 나타났는데 A 집단과 C 집단의 개들은 전기 충격이 가해지자 장애물을 뛰어넘어 전기 충격을 피하거나 나중에는 아예 전기 충격이 있기도 전에 장애물을 뛰어넘는 등 전기 충격에 대한 환경이나 상황을 적극적으로 피했습니다. 반면에 전기 충격에 어떠한 대응도 할 수 없었던 B 집단의 개들의 경우 초기에는 다른 개들과 동일하게 전기 충격에 반응하였으나 낑낑거리거나 전기 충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행동을 취하는 등 부정적인 환경에서 회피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 실험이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? 이 실험과 연계하여 이번 시간에는 학습된 무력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